로마 제국은 4세기부터 시작된 게르만족의 대이동으로 서방의 영토를 잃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330년 콘스탄티누스 대제는 보스포러스 해협에 있는 그리스 식민지 비잔티움에 콘스탄티노플이라는 로마의 새로운 수도를 건설합니다. 이것이 바로 비잔틴 제국의 시초가 됩니다. 이후 둘로 나눠진 로마 제국은 476년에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고 동로마 제국만이 남아 비잔틴 제국으로 명목을 이어갑니다. 에게해 문명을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또 다른 제국이 바로 로마 제국이죠. 로마 제국의 중심축은 4세기 때 콘스탄티노플을 중심으로 한 동쪽으로 이동해 옵니다. 그리고 5세기 때 서로마 제국이 멸망했을 때 그들의 법통을 고스란히 이어받게 되죠. 6세기 유스티니아누스 대제 때 그들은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유일하게 남은 로마. 7세기가 되면 그들은 로마적인 제국에서 그리스적인 비잔틴 제국으로 중심축을 옮겨가게 되죠. 이 비잔틴 제국의 중요도는 그들이 이슬람이라고 하는 새롭게 등장한 엄청난 세력으로부터 미숙한 단계에 있었던 서유럽 사회를 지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겁니다. 아마 비잔틴 제국이 버텨주지 못했다면 서유럽 사회는 이슬람 세력의 공세를 당해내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리고 로마 제국의 유산을 고스란히 물려받아서 지켰다라고 하는 역사적인 가치도 있죠. 참, 정말로 천년 제국을 이루면서 에게해 문명의 어떤 기둥 역할을 해왔던 제국입니다. 정말 멋지죠? 수세기 동안 이슬람 세력을 물리쳤던 비잔틴 제국의 필살기 그리스인의 불과, 이들이 국교로 삼은 그리스 정교. 비잔틴은 이전 로마와 구분된 다분히 그리스적인 동방의 제국이었습니다. 비잔틴 제국은 제도 일반에서는 로마적이었지만 주민, 언어, 문화면에서는 그리스의 고전 문화를 토대로 발전하고 있었던 거죠. 이와 함께 수도 콘스탄티노플도 기독교 세계를 대표하는 도시로 떠오르며 크게 융성합니다.
이로써 그리스를 중심으로 소아시아와 이탈리아 해안의 여러 섬들을 포함하여 강력한 중앙집권 국가 조직을 갖추고 기독교와 동방적 색채를 띤 군주국가로 성장하게 됩니다. 이러한 제국의 기초를 닦은 이가 바로 유스티니아누스 1세였습니다. 하기아 소피아 성당은 그가 남긴 최고의 유산이죠. 유스티니아누스 1세가 자신의 권위와 교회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재건한 것입니다. 정말로 엄청나게 웅장하고 동시에 굉장히 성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하기아 소피아, 성소피아 성당이죠. 이스탄불에 있는 동로마 제국을 상징하는 최고의 보물입니다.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때 만들어졌고, 황제는 이 건물을 완성한 이후에 그렇게 외쳤다고 그래요. 솔로몬이여, 내가 당신을 이겼노라. 솔로몬이 만든 신전보다 더 뛰어난 신전을 만들었다는 거죠. 오늘날 전 세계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동로마 제국과 비잔틴 그리고 오스만 투르크 최고의 보물입니다. 하기아 소피아는 그리스어로 성스러운 지혜라는 뜻으로 원래 성당은 325년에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새로운 수도 콘스탄티노플을 건설하면서 건립했습니다. 그 후에 거듭된 화재와 지진으로 증개축을 계속해왔는데요. 유스티니아누스 1세에 의해 최종적으로 이 아름다운 성당이 탄생하게 됩니다. 정말 대단하죠. 지금 봐도 이렇게 멋진데 만약에 이게 7세기, 8세기, 9세기 때 사람들이 이 건물을 봤다면 어떤 느낌을 받았을까요? 이곳을 방문했던 러시아의 사절단은 이런 감탄사를 내뱉었다고 해요. 만약에 세상에 천국이 존재한다면 바로 이곳일 것이다. 그 정도로 압도적이죠. 제국의 황금기를 이끌어 대제의 칭호를 받은 유스티니아누스 1세. 527년 황제에 오른 그에겐 원대한 꿈이 있었습니다. 옛 로마의 영광을 되살리는 것. 즉 지중해를 다시 제국의 호수로 만들고 기독교 세계를 통일하기 위해 그는 어떤 황제보다도 열정적이고 헌신적이었습니다.
먼저 유스티니아누스 1세는 서로마 제국의 영토였던 서지중해 일대를 정복함으로써 최대의 영토를 확보했습니다. 이때 제국은 북아프리카, 이탈리아 본토, 여기에 시칠리아, 샤르데냐, 코르시카 등 지중해의 주요 섬들까지 영향권 안에 둠으로써 옛 로마 제국 전성기의 판도를 거의 회복합니다. 로마의 황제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이곳으로 수도를 옮긴 이래로 하기아 소피아는 제국의 모든 행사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 그리고 그 뒤를 이은 동로마 제국과 비잔틴 제국에 이르기까지 가장 중요한 행사였던 황제의 대관식이 바로 이곳에서 열렸습니다. 특히 제 눈앞에 있는 이곳, 세상의 배꼽, 세상의 중심이라 불리는 이곳에서 어떻게 보면 신의 섭리를 대신하는 로마 제국의 황제는 대관식을 치렀던 겁니다. 로마 제국의 재통일을 꾀하는 한편 동서교회의 통합운동을 벌였던 유스티니아누스 1세. 그 과정에서 세워진 하기아 소피아 성당은 이후 비잔틴 세계의 중심이 됐던 거죠. 성당 건축 당시 지상 최고의 교회를 짓고자 했던 그는 제국이 가진 모든 것을 동원했습니다. 이 기둥들 너무 대단하죠? 어떻게 보면 1500년이라는 세월을 버틴 거잖아요. 야, 참. 이거를 만들 당시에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 제국 전역에서 이런 자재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중에는 아르테미스 신전이라고 하는 세계 7대 불가사의의 신전터에서 가져온 것도 있죠. 그래서 지금 아르테미스 신전이 복구가 안 됩니다. 이미 여기에 너무나 많이 써버렸기 때문에. 신전에서 가져온 최고급 석재, 수만 명에 달하는 인력과 천문학적인 비용을 들여 마침내 비잔틴 건축의 꽃이 핍니다. 헌당 당시에 빛나고 있었을 모자이크는 8, 9세기 성상 파괴 운동 때 없어지고 그 후에 제작된 모자이크도 15세기 이슬람 제국이 점거하면서 회칠로 덮이거나 뜯겨져 나갔죠. 그러다 20세기 초 석회칠 속에 있던 모자이크의 일부가 발견됐습니다. 지금 이곳 하기아 소피아 성당에서 역사적으로 가장 중요한 모자이크를 꼽으라면 바로 제 눈앞에 있는 이 모자이크일 겁니다.
아기 예수와 마리아에게 두 남자가 각각 무엇인가를 바치고 있죠. 한 남자는 성체를 바치고 있고 또 다른 남자는 성당을 바치고 있습니다. 성체를 바치고 있는 남자는 콘스탄티누스 대제죠. 그는 이 도시 콘스탄티노플을 만들어서 하나님에게 바쳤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남자는 이곳 하기아 소피아를 만들어서 역시 하나님에게 바쳤죠. 어떻게 보면 이 도시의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두 남자, 그리고 두 황제, 콘스탄티누스 대제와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이 도시뿐 아니라 비잔틴 제국의 운명을 갈랐던 두 황제였습니다. 지금 이 하기아 소피아 성당 2층도 있거든요. 2층은 황후를 비롯해서 주로 여자들이 기도했던 공간이라고 합니다. 살아서 숨쉬는 듯한 수많은 인물의 벽화를 보고 2층으로 올라가는 길. 돌길을 걸으면서 1500년의 시간을 더듬어 갑니다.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는데요. 역시 2층에서 바라보는 게 다르네요, 느낌이. 1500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보존하고 있는 이 찬란함, 아름다움을 뛰어넘어 경이로움을 느끼게 해줍니다. 하지만 이곳에도 격동의 역사는 새겨져 있었습니다. 원래 이곳 하기아 소피아는 교회였죠. 1453년 이후에 모스크로 바뀐 겁니다. 이곳이 교회였다라는 여러 가지 흔적이 남아있는데 그중에 바로 이런 거죠. 원래는 십자가가 있던 자리입니다. 근데 십자가를 이슬람이 정복한 이후에 깎아낸 겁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그 흔적을 다 지우지는 못했죠. 이런 지워진 십자가의 흔적이 이 성당에는 수십 개, 수백 개에 달합니다. 참 역사의 주인이 바뀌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죠. 기독교의 성당으로 지어졌지만 이슬람 지배 때에는 모스크가 되었으며 한때 박물관으로 쓰이다 최근 다시 모스크로 바뀐 하기아 소피아. 기독교와 이슬람 모두에게 성소로 여겨지고 있는 곳입니다. 로마법 대전과 함께 유스티니아누스 1세가 남긴 위대한 유산으로 기록되는 하기아 소피아 대성당. 이곳엔 천년제국 비잔틴의 영광이 오롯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말 멋진 공간이죠? 오른쪽으로는 이슬람 문명의 상징과도 같은 블루 모스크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비잔틴 동로마 제국의 상징과도 같은 하기아 소피아가 있습니다. 하기아 소피아는 어떻게 살아남았을까요? 로마라고 하는 이름이 그만큼 대단했기 때문이죠. 이곳을 정복했던 오스만 투르크의 술탄 메메드 2세도 그 스스로를 로마 제국 황제의 후계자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만큼 이 지중해를 중심으로 한 역사 속에서 로마의 위상은 대단했습니다. 그는 이곳을 성당에서, 교회에서 모스크로 바꾸는 것으로서 이 도시에 대한 통치를 시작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비잔틴 제국 그리고 오스만 제국의 가장 중요한 성소로서 아직까지 살아남아 있는 거죠. 그리스 시인 파울로스 실렌티아리우스는 하기아 소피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적었습니다. 나는 영광의 광휘에 휩싸여 전쟁의 모든 위협과 모든 궁전을 무색케 하는 경이로운 신전 하기아 소피아에게 찬가를 바치려고 한다. 하기아 소피아는 스스로 빛을 낸다. 자신의 중심으로부터, 신적인 지혜의 태양으로부터 빛을 낸다.